설마 진짜 윈스턴 처칠인가요?
그렇소. 누구인가?
저는 미래에서 왔습니다. 역사의 중요한 인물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 제 임무죠. 당신의 말이 여전히 회자되고 있습니다. 성공은 끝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다. 중요한 것은 계속할 용기이다.
맞소. 사람들이 성공을 영원한 것으로 착각하고 실패를 끝이라고 생각하지. 자네 시대에도 그런가?
네, 특히 SNS 시대에는 작은 실패에도 좌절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 진정한 용기는 쓰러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것이오. 중요한 것은 계속 나아가는 것. 전쟁에서 수많은 실수를 했지만 포기했다면 영국은 무너졌을 것이오.
그러면 실패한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실패는 과정일 뿐 그것을 끝으로 만든다면 진짜 실패하는 것, 다시 일어나라입니다.
그 말씀 감사합니다, 처칠님.